할렐루야. 믿음 안에서 받는 고난은 예정된 고난임을 바로 아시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답은 예수 안에서 받는 고난은 어떤 고난이냐? 예수 안에서 받는 고난, 믿음이 있으면 받는 고난이죠. 믿음 안에 받는 고난 먼저 했습니다. 첫 번째, 그건 당연한 고난이다. 왜냐하면 그거 어떻게 보면 세상은 사단의 왕이기 때문에 사단은 죽음의 영이죠. 다 죽어야 되는 건데 죽은 자 중에서 믿음 받아서 사니까 괴롭지요. 그래서 결국은 예수를 믿을수록은 당연한 고난이다. 그 다음 뭡니까? 두 번째는요, 예정된 고난이다. 이 땅을 떠나기 전, 주님께서 오시기 그 전까지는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세상은 영적 전쟁터이기 때문에 연애 안식처가 아니죠. 여기서 뭡니까? 계속 고난을 당하는 것이다. 예정된 고난. 그래서 이상한 일로 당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더불어 우리가 점점 믿음을 성숙할수록 그때마다 고난을 통해서 더 믿음이 성숙되는 것이죠. 어린애들이 클 때 아프고 나면 조금 철들고 아프고 나면 철들고 뭐 하듯이 이렇게요. 이와 같이 예정된 고난이다. 그래서 고난이 있을 때 이상한 일을 당한 걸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 그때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이냐? 그렇게 하시고 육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아멘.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로부터 와서, 아멘. 먼저 디모데를 보냈잖아요. 복음의 일꾼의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로 있는가 어, 궁금해가지고 사랑하니까 보냈더랬죠. 근데 갔다 와가지고 소식을 전합니다. 와서는 너의 믿음과 사랑에 대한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가서 보니까 믿음생활 잘하고 있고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고 있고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그러니까 뭡니까? 자녀들이 따로 있을 때요, 부모 마음은 항상 자녀한테 있는데 누가 갔다 와가지고 뭡니까? 잘하고, 잘하고 있다 할 것 같으면 더 이상 기쁠 수가 없지요. 정말 잘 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기쁜 소식 우리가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아멘. 잘 생각, 고맙게 생각하는 것이죠. 철없을 것 같으면은 왜 우리한테 복음을 전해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가? 또 왜 나를 낳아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살게 하시는가? 부모를 원망하고 그건 철 없는 것이죠. 근데 뭡니까? 그래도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고맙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만큼 철든 것이죠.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한 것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아멘. 그러니 믿음의 기쁜 소식, 사랑의 기쁜 소식이 나옵니까? 또 그렇게 우리를 보고 싶어 한다 하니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태복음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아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둠의 세상, 죽음의 세상에 대해서 빛이죠. 생명의 빛, 사랑의 빛, 세상의 빛이라. 그래서 뭡니까? 불신자들이 항상 말은 안 한다 하더라도 믿는 자들을 유심 관심을 갖고 보게 되는 것이지. 그리고 자기들과 다를 바가 없다 할 것 같으면 비난하게 되고요. 그리고 잘 뭔가 다를 것 같으면 또 다르길 바라는 것이죠. 네. 다를 것 같으면 그러면 감동받아가지고 같이 찾아오게 되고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산 위에 있으니까 숨기지 못하죠. 산 골짜기나 좀 밑에 있다. 그러면 모르지만서도 위에 있으니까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등불을 불 켰습니다. 켜서 말 아래 두면 안 되죠. 위에, 등경 위에 두나니 널리 비치라고요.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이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많은 사람에게 비치게 해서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뭘 봅니까? 행실을 보는 것이죠. 말보다도 행실을, 착한 행실을 성령의 도로 쓰인 반응의 행실이죠. 세상 사람들 하지 못하는 그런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과연 예수 믿는 사람 뭔가 다르구나. 이렇게요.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이와 같이 예수 믿는 것은 내가 사람 앞에 칭찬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나를 그대로 사랑하시고 나를 죽음에서 건지신 주님을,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 네, 할 것 같으면 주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이지요. 주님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는 것이고요. 많은 사람에게 빛을 비춰가지고 생명의 빛을, 사랑의 빛을 비추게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어때요? 결국은 고난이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도 우리는 빛이 됩니다. 빛을 비칠 때 타야지 빛을 나는 거 아닙니까? 소금은요, 녹아야 짠맛 나는 것이고요. 다 타지도 않고 빛을 내고 녹지도 않고 짠맛 내고 그건 아니죠. 우리가 타지고 녹아짐으로써 예수 향기를 비추는 것이고 예수의 빛을 비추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칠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바로 이것 때문에, 기쁜 소식 때문에 형제들아, 데살로니가 믿음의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어떤 궁핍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음 가운데 섰다는 거, 영적 철이 들어가지고 영이 죽지 않고 살았다는 거, 지옥에서 점점 멀어져 천국 더 가까이 왔다는 거, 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위로, 큰 위로죠. 그러면 뭡니까? 자녀들이, 육적인 자녀들 잘한 거에 대해서 부모는 아, 기쁘죠. 자랑스럽지요. 힘이 나지요. 근데 그건 잠깐이지만 영적으로 자녀가 잘 됐습니다. 그럼 어때요? 그거는 영원한 기쁨, 영원한 자랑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참되고 영원한 위로를 받았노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예수 안에서 받는 고난은 결국은 뭡니까? 결국 승리의 고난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승리는요. 왜요? 예수님께서 승리해 주셨기 때문에, 사망 권세 철파하시고 부활까지 하셨기 때문에 다 이뤘다 하신 그 예수님, 결국은 모든 문제, 모든 핍박과 환난 결국은 다 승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만 들어가면 어떤 고난이 온다 하더라도 결국은 그것이 당연한 고난이고 예전 고난이고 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승리하는 고난임을 우리가 확실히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고난까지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고난과 문제는 결국은 믿음보다는 기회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고린도 후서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겉으로 볼 때는요, 근심해야 될 사람인데요, 항상 기뻐합니다. 또 뭐 겉으로 볼 때 가진 게 없어요. 근데 가난한 자 같은데 많은 사람을 도와주고 부유하게 합니다. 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보니까 모든 걸 가진 자입니다. 그렇습니까? 바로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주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이죠. 그럼 뭡니까? 주님은 만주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우리 거지요. 아버지 것이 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와 같이 결국은 예수 안에 받는 고난은 어떤 고난이냐? 항상 명심합니다. 어떤 핍박과 환난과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당연한 고난이고 그런 예정된 고난이면서 어쩔 수 없이 결국은 이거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고난이다. 그 승리도 영원한 참 승리가 되는 것이죠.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세상에 어떤 고난과 핍박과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모두 믿음으로 승리하고 또 승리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